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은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이런 제목입니다. 한번 옆에 사람하고 한번 얘기 나누겠습니다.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행복하십니까? 하고 물었는데요. 그러면 행복한지 안 한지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어, 우리 같이 하는데 어, 다 똑같이 하면은 대답을 누가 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이 한 분씩 한 분씩 옆에 보고 짝을 지어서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그러면 그 옆에 물어 이 질문을 받은 사람이 행복하면 행복합니다 그러고 아니면 <laughs> 아니면 그렇지 않습니다라고 <laughs> 대답하든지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시, 자, 한번 하고 그다음 반대로 돌아서 또 합니다. 자, 시작. 네. 다 하셨어요? 자, 바꿔서 하면 바꿔서 시, 바꿔서, 바꿔 반대로 합니다. 시작. 음. 자, 그러면 물었으니까요 대답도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눈 다 감으시고 <laughs> 눈 다 감으시고 행복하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뭐 두 다른 거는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아, 행복하시면 뭐 큰 문제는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행복하지 못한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행복하십니까? 이렇게 인사로 물어보면 많은 분들이 아이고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려고 자기가 원하는 그 행복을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은 노력을 하고 애를 쓰지만 진짜 내가 원하는 그 참된 행복을 찾지를 못하고 늘 고통 속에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참 많다는 사실을 생각을 해보고 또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행복하지 못하냐? 그러니까 가정적으로 문제가 많이 있더라고요. 가정이 평안하지 못하고 또 예를 들어서 뭐 가정에는 남편이 애를 썩인다, 혹은 뭐 아내가 애를 썩인다, 아니면 또 자녀들이 애를 먹인다, 이래가지고 진짜 이 가정 문제 때문에 행복하지 못한 그런 분들도 많이 있고, 또 반대로 이렇게 건강 문제, 이 건강하지 못해가지고 마음은 참 에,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이 몸이 말이 안 들으니까 몸이 질병 때문에 건강하지 못해서 아주 늘 병원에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막 짜증나고 이래서 행복하지 못한 그런 분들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젊은이들은 말이죠, 이 장래의 문제, 이 장래 문제 희망이 없다, 소망이 없다, 장래가 희망이 없다, 이래가지고 젊은이들이 그만 낙심하고 좌절하고 이 행복하지 못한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또 정신적인 문제, 여러 가지 이 땅에 있는 문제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고 싶은데 행복하지 못하고 오히려 고통 속에 살아가는 그런 경우들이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다. 행복하지 못한 이유. 사람들이 행복하지 못한 이유, 지금까지 건강 문제, 뭐 가정 문제, 그리고 또 장래 문제, 그리고 정신적인 문제, 뭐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그보다 더 심각한 중요한 근본적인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게 뭔가 하니까 사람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인간이 범죄해서 하나님께 범죄해서 하나님을 떠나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정신적인 문제도 찾아오고, 그 다음에 건강 문제도 찾아오고, 장래 문제도 희망이 없고, 그리고 가정적인 문제, 경제 문제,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다가와서 그 자신을 힘들게 만들고 불행 속에 빠뜨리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그 사람을 창조할 때는 하나님 안에서 인생들이 정말로 복을 누리고 행복하게 살도록 그렇게 만들어졌는데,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 싫다고 해서 하나님을 떠납니다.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가 버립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과 사람은 따로 떨어져 가지고 분리되어져 가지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구원하고 싶어도 이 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 중간에 꽉 이렇게 가로놓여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을 주셔도 인간이 그것을 받아 누릴 수도 없고, 그리고 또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보고자 노력하지만은 하나님과 그리고 사람 사이 이런 죄악의 담이 가로놓였기 놓였기 때문에 그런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복을 누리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한 경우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범죄한 인간이, 죄를 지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사람에게 어떤 일이 찾아왔느냐, 이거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자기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행복한 삶을 살도록 모든 것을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그리고 또 사람을 만드시고, 그래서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 모든 만물들을 다스릴 수 있도록 모든 권세를 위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그 하나님 주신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다 마다하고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가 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을 전부 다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다 상실해버리고 말았어요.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인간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을 하고 그것을 따먹어보러 말미암아 그 네가 그것을 따먹으면은 죽는다 이렇게 말씀을 했거든요. 그런데 인간이 그것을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정말로 죽음이 찾아와 버렸어요. 그래서 사람은 모두가 세상을 살다가 한 번은 전부 다 죽게 되는 이런 불행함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죄를 범한 인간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인간에게 어떤 일이 찾아왔느냐? 여러 가지 많은 것이 찾아왔어요. 어떤 것이 찾아왔냐면 인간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축복을 전부 다 잃어버렸다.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축복을 전부 다 잃어버렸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간 인생은 인간의 삶 그 자체가 뭐냐면 고통과 고난의 연속입니다. 온갖 고통과 불행의 늪 속에 빠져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생의 삶 속에 진정한 평안과 안식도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생의 도적인 사단이 모든 것을 빼앗아갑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보면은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한 삶을 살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도적은 뭐냐? 사단이다. 이 사단 마귀거든요. 이 사단 마귀가 인생의 모든 행복을 전부 다 빼앗아가 버립니다. 다 빼앗아가 버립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우리 인생들이 이걸 몰라요. 그래서 정신적인 고통과 육신적인 질병에 시달리고, 그리고 또 인생을 사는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지고 여러 가지 환경의 저주 속에서 방황하고, 그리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비통에 빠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모든 원인들이 어디서 왔느냐 할 때에 영적인 문제인데 어리석은 사람들이 이, 사, 이 사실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돌아가고 하나님을 찾고 해야 되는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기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힘쓰고 애쓰고 노력해보지만 그것은 오히려 고통만 더해갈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인생의 이런 심각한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여러 가지 나름대로 자기 방법을 찾아보는데 미신을 찾아봅니다. 또 여러 가지 종교를 찾아갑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헛수고요, 더 악한 도적이 자기에게 덤벼들어서 더 힘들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도적은 우리보다 훨씬 더 강해서 결코 우리가 그것들을 내 스스로 이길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종교 생활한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더 고통만 더해갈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결코 참된 행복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생의 심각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는데 그 유일한 방법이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가장 심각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 문제가 해결될 수 없기 때문에, 내 스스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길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심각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왜요? 왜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까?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냥 내가 만난다고 해서 되어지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방법, 비결, 길을 주셨는데 그 길이 바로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이 행복한 삶을 살려고 하면, 행복해지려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예수 믿는 길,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가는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바로 뭡니까? 길이라고 그랬어요. 무슨 길입니까? 하나님께로 가는 길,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만나는 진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생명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절대로 하나님 만날 수 없고, 하나님 만날 수 없으면 그 인생은 자기에게 다가온 불행한 문제를 절대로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초대받아 함께 하신 분들도 정말로 남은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행복한 삶을 내가 살기를 원한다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밖에 없다. 그 예수님을 붙들어야, 예수님 안에 내가 들어와야 그 예수님이 나를 데리고 하나님께로 가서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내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내게 있는 모든 고통과 고난과 일어났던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면서 내가 행복한 남은 생애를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만이 우리 모든 문제에서 건져주시는 분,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께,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고 그분이 두루 다니면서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다고 말씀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우리의 이 문제의 배후에는 누가 있는 거니까 바로 도둑놈이 있거든요. 우리가 오늘 본문 읽었던 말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뿐이다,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게 있는 이런 문제의 배후에는 누가 도사리고 있는 거니까 도둑놈이 도사리고 있는데, 그 도둑놈이 누구냐? 마귀라는 겁니다. 사단 마귀라는 겁니다. 그 사단 마귀가 우리를 조종하고 하나님 못 만나도록 방해하고 결국 우리를 끌고 가서 죽음으로 끌고 가서 영원히 멸망하도록 안 만드는 것이 이 마귀라는 존재인데, 이 마귀를 누가 이겼느냐? 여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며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그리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사단 마귀에 붙들려 가지고 속박당하고 억압당하는 자들을 우리 주님께서 다 해방시키시고 다 고치시고 자유케 하셨으니 예수님만이 정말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문제, 유일한 분이시다. 그래서 함께 하신 여러분들이 내게 있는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 안에 들어가야 우리에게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풍성한 삶과 행복한 삶을 주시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에 도둑이라는, 도둑이라는 존재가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 내가, 그러니까 내가가 나오잖아요. 도둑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단 마귀라고 말씀했어요. 그럼 내가는 누굽니까? 여기서 말씀하는 내가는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비교가 되잖아요. 도둑놈은 왜 옵니까? 우리에게는 재산도 도둑질하고 물건도 빼앗아가고 잘못하면 사람도 죽이고, 예? 그것이 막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우리를 고생하게 만들고 우리를 정말로 어렵게 만드는 것이 이 도둑이라고 하는 존재 아닙니까? 그럼 도둑은 누구라고 그랬어요? 마귀라는 존재라고. 이 마귀는요, 끊임없이 우리 사람들을 괴롭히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이걸 몰라요. 사람들이요, 집을 새로 산다든지 혹은 또 자동차를 새로 산다든지 하게 되면 뭐 하느냐면, 자동차 새 차 사게 되면은 운전하는데 안전하게 해달라고 길가에다가 차를 세워놓고 돼지 머리 갖다 놓고 거기다 고사 지내, 돈 꼽아놓고 고사 지내잖아요.
왜 그렇게 합니까? 새 차 샀으니까 운행할 때 안전하게 해달라고. 그 돼지머리 앞에 빈단 말이죠. 그러면 거기에 누가 오느냐? 귀신이 찾아와요. 귀신이. 귀신이 찾아와서 사람이 절하고 사람이 섬기면 그 귀신이 그거 다 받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귀신은 절대로 사람을 이롭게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사람이요 귀신을 섬겨도 그 귀신은 절대로 사람을 이롭게 안 합니다. 그 귀신은 거머리 같이, 여러분 이 도랑에 가면 거머리가 있잖아요. 거머리 아시죠? 거머리가 우리 허벅지나 종아리에 붙어 있으면요, 가만히 있으면 이게 계속 피를 빨아먹습니다. 여러분, 피 빨아먹어요. 거머리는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계속해서 달라고 합니다. 달라고, 또 달라 그러고 달라 그러고 계속 달라고 그럽니다. 절대로 그 거머리는 우리에게 뭐 줄 줄 몰라요. 계속 피 빨아먹고 피 빨아먹고. 그런 것처럼 이 도둑놈 사단 마귀는 절대로 우리를 이롭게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리석은 백성들은 계속해서 귀신 앞에 절하고 귀신을 섬기고, 예, 고사 지내고 무당 굿하고, 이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할수록 문제가 더 심각해요. 절대로 문제 해결 안 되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예수님은 그럼 어떤 분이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백성들을, 죽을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주셔가지고 대신 살리려고 이 땅에 오셨고, 그 살림을 받은 생명 얻은 사람들에게 더 풍성한 삶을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하나밖에 없는 당신의 생명을 죽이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살찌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셨어요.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풍성한 삶을 살도록 그렇게 만들어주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도둑놈하고 예수님하고 비교해보면 엄청난 차이 나잖아요. 마귀하고 예수님하고 비교해보면 엄청난 차이 나잖아요. 마귀는 우리에게 붙어가지고 맨날 빼앗아가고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고, 예수님은 죽을 인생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히 살도록 하나님으로부터 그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인생에게 엄청난 것을 은혜를 내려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귀신 섬기고 마귀 쫓아가고 이렇게 하면 나중에는 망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섬기고 예수님 통해서 하나님 섬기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영원한 나라에서 영생을 얻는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비교됩니까? 그래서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함께 하신 우리 모든 분들이 정말로 생명을 얻고 풍성한 삶을 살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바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구원의 주님으로 영접하는 겁니다. 나의 구원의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영접하게 되면 그 예수님은 여러분의 심령 속에 들어와서 여러분의 인생을 주장하고 여러분의 인생을 선한 길로 인도하고 풍성한 삶으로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속에 나의 구주로 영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성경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어요. 한 문제를 따라서 한번 해보십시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를 믿으면 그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야, 이 하나님의 자녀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자녀의 권세는 대단합니다, 여러분. 자녀의 권세를 가진 사람은 하나님 앞에 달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요. 네. 이게 아들의 권세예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 마음속에 영접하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딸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아들, 딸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꼼짝 말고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자녀의 권세입니다. 영접하는 자, 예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으니까 오늘 함께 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우리 모든 분들 내 마음속에 내 마음 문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의 주님으로 영접하게 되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 결코 미루지 말고 결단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내 마음속에 주님 영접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한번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눈을 안 감아도 괜찮습니다. 자, 저를 잘 따라하기 힘드시면 앞에 화면 보셔도 됩니다. 제가 한 소절씩 기도하면 여러분들은 또 따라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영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저를 따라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 시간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또 주님으로 내 마음에 모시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님, 지금 내 마음에 들어와 주십시오.
내 모든 죄를 십자가 위에서 다 해결해 주신 예수님, 나를 용서하시고 내게도 영생을 주옵소서. 이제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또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영원히 나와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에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여러분의 주인으로, 여러분의 구원의 주님으로 모셔드리고 영접했습니다. 그러면 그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원의 주로 영접하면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으로, 그리스도의 영으로, 영으로 우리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을 주장하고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내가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변화되느냐 할 때 신분이 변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신분이 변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할렐루야. 신분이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이제는 마귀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리고 모든 죄와 저주로부터 즉시 해방이 됩니다. 할렐루야. 내 모든 죄에서, 내 모든 저주에서 해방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기도 응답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져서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영접하게 되면 여러분의 심령 속에 참된 안식과 평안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예수 이름의 그 권세를 가지고 날마다 능력 있는 삶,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그리고 초대받아 여기 함께 처음 오신 분들, 이제부터 여러분들의 남은 생애가 예수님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 주신 은혜와 복을 누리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주님 앞에 섭니다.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주만 바라봅니다.